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분서당 이야기 한자 오늘 111강을 시작합니다. 111강 첫 번째 글자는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한 원망할 원입니다. 글자 구조를 보면 저녁석이 있고 몸을 구부린다는 병부절이 있고 그리고 마음심이 있죠. 자, 원망할 원의 글자 이야기는 저녁 늦도록 잠 못 이루고 몸을 뒹굴면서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한 원망할 원입니다. 저녁 늦도록 잠 못 이루고 몸을 뒹굴면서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한 원망할 원입니다. 네, 원망이라고 하는 말을 알아봐야겠죠. 원망할 원자에 팔망을 써서 남이 한 일을 억울하게 또는 못마땅하게 여겨 탓하는 것을 원망이라고 하고, 원한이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원망할 원자에 한한을 써서 원통하고 한이 되는 생각을 원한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시어머니의 권위를 뜻하는 글자 위엄위입니다. 글자 구조를 보면 반달창무에 하늘이 있는데 이게 개술이죠. 12지를 뜻하는 개술입니다. 그리고 여자녀가 결합되어 있죠. 사나운 개의 여인이 비유된 그 시어머니의 권위를 뜻하는 위엄위입니다. 사나운 개의 여인이 비유되어 시어머니를 뜻하는 그 권위를 뜻하는 위엄위입니다. 위엄위가 들어간 활용어 중에는 위협이라고 하는 말, 위엄위자에 위협할 협을 쓰면 힘으로 으르고 협박하는 것을 위협이라고 합니다. 시위라고 하는 말도 있죠. 보일 시자에 위엄위를 써서 위력이나 기세를 드러내서 보이는 것을 시위라고 합니다. 다음에 배울 글자는 창모입니다. 네, 창모의 글자는 칠판에 그리던 그림을 같이 보시면서 뾰족하다는 뾰족기호를 창끝의 모양에 비유해서 썼고, 이 창은 옆으로 찌르는 도구이기 때문에 옆 갈고리를 써서 동작을 표현했고, 그리고 창의 자루를 아래 갈고리로 표현했고, 그리고 장식 털 모양을 이렇게 파인불을 삐져서 썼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뾰족한 창끝을 좌우로 찌르고, 그리고 창의 자루와 장식 털 모양을 본뜬 창모입니다. 뾰족한 창끝을 좌우로 찌르고 창의 자루와 장식 털 모양을 비유한 창모입니다. 창모가 쓰여진 활용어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모순입니다. 창모의 방패순을 써서 창과 방패라고 하는 뜻인데 말과 행동의 앞뒤가 서로 맞지 않고 일치되지 않는다는 뜻이 모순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모순이라고 하는 단어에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얽혀져 있습니다. 사람이 모인 장터에서 어떤 장사치가 무기를 팝니다. 창과 방패를 선전을 하는데 이 창으로는 이 세상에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습니다 라고 선전을 했고, 또 방패를 들고는 방패로는 이 세상에 어떤 창이라도 막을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켜보던 어떤 사람이 여보시오, 그러면 그 창으로 찌르고 그 방패를 한번 막아보시오. 자, 이 말은 뭐냐? 방패가 뚫리면 방패가 거짓으로 얘기한 것이고, 또 창으로 뚫지 못하면 창을 거짓으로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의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것을 창모와 방패순을 써서 모순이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네, 글자 구조를 보면 앞서 배웠던 창모가 있고 나무목이 있죠.
자, 나무에 새순이 돋는데 아주 뾰족뾰족한 어린 새순, 새싹이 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창끝처럼 뾰족뾰족 돋아오르는 새순이 나뭇가지에서 움트는 그 새순이 부드러울 유입니다. 창끝처럼 뾰족뾰족 솟아나는 새순이 나뭇가지 끝에서 움트는 그 새순이 부드러울 유입니다. 부드러울 유가 쓰여진 활용어에는 유연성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부드러울 유, 연할 연, 성품성을 써서 부드럽고 연한 성질을 유연성이라고 합니다. 또 온유라고 하는 말도 있죠. 따뜻할 온에 부드러울 유를 써서 성질이 따뜻하고 부드럽고 순하다는 뜻이 온유란 뜻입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말이을이입니다. 네, 이 글자는 앞서서 나왔던 글자인데 복습 삼아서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네, 말이의 글자 모양은 턱 아래 늘어진 그 수염의 모양을 본떠 있고 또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말이의 글자 이야기. 턱 아래 늘어진 수염, 말을 할 때 수염이 흔들리는 말이을 이입니다. 턱 아래 늘어진 수염이 말을 할 때 흔들리는 말이을 이입니다. 이 글자가 들어간 활용에는 이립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이을 이자에 설립을 써서 나이 30쯤이 되면 가정과 사회에 기반을 닦는 나이라고 하는 뜻이 이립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입이라고 하는 말도 있죠. 닮을사 말이을 이 아닐비를 써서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듯 하나 근본적으로는 아주 다른 것을 사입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배울 글자는 견딜내입니다. 네, 글자 구조를 보면 앞서 배웠던 턱수염을 뜻하는 말이을 이가 있고 손을 뜻하는 마디촌이 있죠. 자, 말이을 이 턱수염을 마디촌 손끝으로 당기는 그 고통을 참는다는 견딜내입니다. 자, 말이을 이 턱수염을 마디촌 손끝으로 당기는 그 고통을 참는 견딜내입니다. 견딜내가 들어간 활용어에는 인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참을 인자에 견딜내를 써서 참고 견딘다는 뜻이고 내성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견딜내 성품성을 써서 세균 따위가 생물체에 어떤 약에 견뎌내는 성질을 내성이라고 합니다. 다음 배울 글자는 쓰일수입니다. 네, 글자 구조를 보면 비우가 있고 앞서 배웠던 말리을이가 있죠. 말이을이는 턱수염을 뜻하는 글자이기도 하지만 계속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비가 내리는 모양이라고 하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글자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계속 이어져 내려서 우산을 필요로 하고 우산을 구해야 하는 쓰일수입니다. 비가 계속해서 주룩주룩 이어져 내려서 우산을 구해야 하고 우산을 필요로 하는 쓰일수입니다. 쓰일수가 들어간 활용어 중에는 수요와 공급할 때 수요라고 하는 말이 있죠. 쓰일수자에 요긴할 요를 써서 상품을 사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욕망을 수요라고 합니다. 성숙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성할성 쓰일수, 기약할 기를 써서 어떤 물품이 한창 쓰이는 때를 성숙이라고 합니다. 여름에는 얼음이 성숙이겠죠. 자, 이 반대는 비숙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네, 다음 배울 글자는 선비유입니다. 글자 구조를 보면 사람인이 있고 앞서 배웠던 쓰일 수가 있죠. 뭐 학식과 덕망이 있는 사람은 나라와 학문의 발전에 쓰이게 되는 선비유입니다. 학식과 덕망이 높은 사람은 나라와 학문의 발전에 쓰이게 되는 선비유입니다. 네, 이 글자가 들어간 활용어 중에는 유교라고 하는 말, 선비유, 가르칠교를 써서 공자가 주장한 인의를 근본으로 하는 어진과 옳음을 근본으로 하는 그 유학의 학문을 유교라고 하고, 조선 초기에 그 정책의 하나였던 숭유배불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높을숭 선비유, 밀칠배 불교부를 써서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밀어내고 배척한다는 그 조선 초기의 정치적인 사상을 숭유배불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111강에서 배웠던 글자 머릿속에 정리해 봅시다. 네, 원망할 원입니다. 저녁 늦도록 잠 못 이루고 뒹굴면서 마음속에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한 원망할 원, 원망할 원. 다음은 위험위입니다. 사나운 개에 여인이 비유된 시어머니의 권위를 뜻하는 위험위, 위험위. 다음은 창모입니다. 뾰족한 창끝 좌우로 찌르고 창의 자루 그리고 장식 털이 있습니다. 뾰족한 창끝으로 좌우를 찌르고 창의 자루와 장식 털이 달린 창모, 창모. 다음은 부드러울 유입니다. 뾰족뾰족한 창끝처럼 새싹이 나뭇가지에서 움트는 새싹이 부드러울 유, 부드러울 유입니다. 다음은 말이을이입니다. 턱 아래 수염이 말을 할 때 흔들거리는 말이을이, 말이을이. 다음은 견딜내입니다. 말이을이 턱수염을 마디촌 손으로 잡아당기는 고통을 참는 견딜내, 견딜내. 다음은 쓰일수입니다. 비가 주룩주룩 이어지고 내려서 우산을 구해야 되고 우산을 필요로 하는 쓰일수, 쓰일수. 다음은 선비유입니다. 학식과 덕망을 갖춘 사람은 나라와 학문의 발전에 쓰이게 되는 선비유, 선비유입니다. 네, 여러분 111강 한자 이야기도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복습은 언제나 빠른 배속으로 두세 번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는 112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